예언이 로블록스. 자, 오늘은 혼자 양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아무것도 없어요, 지금. 아, 제가 부서블 무료여서 만들어서 전 호구가 아니에요, 여러분. 오해하지 마세요. 나, 저 그리고 컴퓨터를 안 해요. 컴퓨터로. 그 컴퓨터로 왜 해요, 컴퓨터로. 누가 앞잡이? 누가 앞잡이냐? 뱅글뱅글 지뱅을. 뱅글뱅글 지뱅을. 이거 할 거면 들어와.
들어와. 내가 할 거면 들어와.
응. 자, 다 마쳤습니다. 슛, 슛, 슛. 저 이거 안 합니다.
네.
전 이거 할게요. 따라오든지 말든지 해요. 이 정도면 따라와라 좀.
따라오든지 하세요.
당신이 따라와야. 저 그거 접었거든요. 저 로블에서 그거 접었어요. You gotta do, you gotta do, you gotta do, jack. 그럼 여기 들어와서 날 찾아오시던지. You gotta do, you gotta do, you gotta do, ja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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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jack. 아, 이거 해요, 같이! 좀!
음,
왜냐면, 유튜브로 해야 되니까 같이 하자고요, 님.
하고요.
아, 빨리. 어, 충전! 저 핸드폰을 하고 있어요.
싫어요.
싫으면 시집 가요.
님도 시집 가요.
전 안 갈 거예요, 지금은. 지금 일 학년이어서.
저도 안 갈 거예요.
같이 해요!
네.
여러분, 오늘은 진짜 저 혼자 합니다. 이 하늘색 머리 뭡니까? 저는 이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단발로 할 거라서 이런 건 필요 없습니다. 이 사람이 제 친구거든요. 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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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카! 다시 전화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없어요.
당신 안 한다며요.
근데
근데 왜 들어오세요?
하려고
안 한다며요.
할 건데요.
안 한다며. 야, 나 어디 있는지 찾아봐. 지금 내가 유튜브로는 어디 있는지 다 알아, 알려줬거든? 날 찾아봐. 나는 풍선껌을 하고 있어. 뻥이고 입이 뭔가 너랑 달라. 탈르, 탈르, 탈르. 채연아, 나 찾아봐.
잠깐만.
나 찾아봐. You gotta see, you gotta 짜, you gotta 주, 짝짝 주스 싹. 야, 나는 뭔가 초록 노랑 컨셉이야. 초록 노랑 컨셉. 초록 컨셉, 초록 컨셉, 초록 컨셉.
건데?
어, 초록 컨셉. 내 앞으로 와. 사실 뻥이고 초록 컨셉은 아니야. 지금 어, 무슨 컨셉인지 가르쳐줄까? 지금 나 지금 노랑 머리 하고 있어. 연노랑.
지금 몰랐어.
너 어디가 있는 거야? 저기가 있다, 저기. 너 나랑 오려면 한참 멀었어. 나 보라 컨셉이야. 그걸 속냐? <laughs> 나 여기 있는데 그걸 몰라. 여러분들도 아시죠? 그럼 다음에 하도록 하겠습니다.
얘기해봐.
안녕!